심화유형 1. 수카드로 덧셈식을 만들어 계산하기. 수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분모가 7인 가장 큰 진분수와 가장 작은 진분수의 합을 구해보세요. 수카드의 수들을 볼까요? 1, 2, 5, 6, 8. 가장 작은 진분수를 만들려면 분자의 가장 작은 수를 뽑으면 되고, 가장 큰 진분수를 만들려면 분자의 가장 큰 수를 뽑으면 됩니다. 그러면 가장 큰 진분수는 7분의 진분수니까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7보다 작으면서 가장 큰 거, 여기서 6을 선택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분모가 7인 가장 작은 진분수는 분자에 이 수카드의 수들 중 제일 작은 1을 놓으면 됩니다. 이들을 더해 주었더니 7분의 7, 즉 1이 됨을 알 수 있네요. 또 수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분모가 12인 가장 큰 진분수와 가장 작은 진분수의 합도 구해보도록 하죠. 분모가 12인 가장 큰 진분수라고 했기 때문에 수카드의 수가 2, 4, 6, 11, 13, 13이 올 수 있을까요? 안 되죠. 왜냐면 진분수는요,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야 하거든요. 따라서 2, 4, 6, 11 중에서 가장 큰 11, 또 가장 작은 진분수는 12분의 제일 작은 거 2가 되겠죠. 요렇게 놓아주는 거예요. 이들의 합을 구하였더니 12분의 13, 즉 1과 12분의 1, 이와 같이 그 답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 살펴봐요. 수카드 중에서 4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분모가 5인 가장 큰 대분수와 가장 작은 대분수의 합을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2, 3, 4, 6, 8이 있습니다. 분모가 5인 가장 큰 대분수는 자연수 부분의 제일 큰 수와 분자 부분의 두 번째로 큰 수를 놓아주면 되는데, 대분수는 이것이 대분수일까요? 아니잖아요. 자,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예요. 따라서 8과 5분의, 이때 이 분자에 들어갈 건 5보다 작은 거 2, 3, 4 중에 제일 큰 4가 들어가 주면 되죠. 또 가장 작은 대분수는 자연수 부분의 제일 작은 2를 놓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은 사용을 했으니까, 자, 그 다음으로 3을 바로 요 분수 부분의 분자에 놓아주게 되면 가장 작은 대분수를 만들어준 겁니다. 이들을 더하게 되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서 10이고 분수는 분수끼리 더해서 5분의 7인데 5분의 7이 1과 5분의 2와 같으므로 11과 5분의 2, 이렇게 조건을 만족하는 두 대분수의 합을 구할 수 있어요.